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금일장은 미국 국채금리가 진정되고 중동전쟁 또한 완화된 모습을 보이면서 코스피 코스닥 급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어, 낙폭과대에 따른 단기 기술적 반등이라고 봐야 되겠죠. 코스피 지수는 음, 여기서 갭을 메꿀지, 갭을 메꿀 것 같은데, 메꾸고 뭐 다시 빠지든가 아니면 횡보하면서 어, 뭐 반등할, 반등을 하든가 급락을 하든가 하겠죠. 음, 대외, 대외 변수를 지켜보면서 그때그때 대응 잘해야 되겠죠. 음, 어, 저는 반등시 현금화 전략 고수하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저번 방송에서도 그랬듯이 시장 반등할 때 볼 섹터, 안 좋을 때 볼 섹터들 종목까지 언급하면서 얘기 드렸는데요. 역시 기술적 반등 나오니 제일 먼저 반도체가 치고 갔죠. 누가 봐도 현재로선 반도체죠. 역시 오늘 반도체 섹터가 제일 강했고요. 어, 하나 마이크로, 마이크론이라든지 음, 뭐 한미반도체, 조금만 가면 전고체 뛰어넘, 전고점 뛰어넘겠죠. 뭐 주성 엔지니어링도 잘 갔고, 하나마이크론 장대 양봉 세웠죠.
에이치비엠 쪽이 역시나 강했습니다. 어, 계속 끌고 가는 것보다 치고 빠지는 전략을 계속 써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테마는 역시 사우디 관련주들, 뭐 데모라든가 희림, 희림은 상하, 상한가 같죠. 음, 상한가를 갖고 뭐 한미글로벌, 에스와이 뭐 다 급등했죠. 에스와이도 올라줬고, 네옴시티나 재건이나 뭐 다 같은 맥락의 종목들이죠. 같이 연관되어 있는 시장 반등한 유가나 방산 등 전쟁 관련주들은 힘을 못 썼죠. 뭐 지에스이라든가 뭐 흥구석유라든가 뭐 방산주들 힘을 못 썼고, 그나마 소바이러스, 뭐 대성미생물 오늘 급등했죠. 뭐 가상화폐, 뭐 위지트라, 위지트는 상 같고, 뭐 우리기술투자라든가 위지트는 상 같죠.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소바이러스나 뭐 가상화폐 관련주가 어제 이후 연속성을 보여줬습니다. 어, 아직까지 시장은 기술적 반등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오늘 뭐 전반적으로 뭐 바이오, 이차전지, 뭐 게임 등 모든 섹터가 올라줬죠.
위메이드 급등 나왔고요. 뭐 에코프로 반등 나와줬고, 차량용 반도체도 강했죠. 텔레칩스나 뭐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 이십삼 퍼센트나 급등 나와줬고, 글쎄요, 아직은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되겠죠. 시장은 언제든지 다시 급락이나 급락이 나올지 모르죠. 급락 나올 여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사실 여러가지 대변수로 볼 때, 볼 때도 아직 하락 여파가 더 크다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자, 그럼 내일장 관심있게 봐야 될 종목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대동기어고요. 어, 농계 관련주죠. 농계 관련 회사인데 최근 로봇에 엮이면서 급등세를 이어갔었죠. 상한가 한 자리 지키고 있죠. 자리 좋습니다. 지금 로봇주가 다시 한 번쯤 세게 치고 나갈 때 이 종목 역시 세게 급반등세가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줄어들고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 자리만 안 깬다면은 뭐 속임수 패턴으로 살짝 깨고 뭐 다시 올라갈 수도 있, 장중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만 어느 정도 지켜준다면은 급반등 한번 노려봐야 되겠죠. 어, 두 번째 종목은 이미지스고요.
이 종목은 우리 방에서도 계속 단타로 먹었던 종목이죠. 자, 조정 이쁘게 받았습니다. 시장 밀리면서 같이 밀리면서 거래량 줄어들면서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여지가 있습니다. 주봉 또한 이십일선 지키고 있고요. 월봉 오일선 지키고 있고 N자 파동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종목은 베이스 반도체 업체고 삼성 매출 비중이 높습니다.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많지만 뭐 나머지는 장중 대응하겠습니다. 항상 시장이 좋을 때, 어, 좋을 때와 안 좋을 때 볼 종목들 잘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을 본다면 좀 더 대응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